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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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네, 스노보드 데크 어, 사이드 엣지, 베이스 엣지 네, 정비에 이어서 네, 이제 스키장 어, 시즌 오프가 오프가 되었기 때문에 네, 보관 왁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먼저 이렇게 네, 스티커 제거제인데요. 네, 스티, 스티커 제거제보다는 네, 어, 왁스 전용 리무버가 네, 더욱 좋다고 하네요. 그 부분은 참고를 하고, 이거는 가성비로 네, 뭐 천양마트나 뭐 다이소에서 아주 저렴하게 네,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요걸로 요거 네, 준비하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짜잔, 네, 왁스, 네, 왁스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그리고 이렇게 네, 먼저 어, 지울 수 있는 데크를 지우기 위해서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극세사 타올로 한번 지우겠습니다. 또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닦아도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보이는 네, 왁스 전용 네, 다리미입니다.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안에 구멍도 좀 송송 나 있고요. 그리고 네모나고, 네, 그래서 어, 일반 다리미, 네, 스팀 다리미는 아무래도 왁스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구멍에 네, 일반 다리미도 네, 가성비로는 괜찮, 괜찮고요. 그리고 그것보다는 네, 아무래도 전용 왁스 다리미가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는 네, 세우고 다리미를 네, 먼저는 이제 이쪽 표면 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제거제를 촘촘하게 뿌려준 다음에 닦아서 관리되었던 왁스를 네, 제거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닦아줍니다.
네, 이렇게 아, 조금 네, 찌꺼기가 네, 나오게 됩니다. 네, 지금은 촬영이라서 조금 세밀하게 하고 싶지만 일단 보여줘야 빨리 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 닦았다면 이제 어, 왁스 칠을 해야 되겠죠. 왁스를 준비해서 본격적인 보관왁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왁스를 꺼내고요. 그리고 네, 어, 먼저 이 왁스는 왁스마다 온도가 어, 적정 온도가 다 표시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네, 한 약 백십오 도로 맞췄습니다. 백십오 도 온도를. 그래서 어, 탄내음이 안 날 정도로 이렇게 되었을 때, 네, 탄내음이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이제 녹아지면 네, 적정 온도가 온도, 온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먼저는 이 왁스의 스펙을 잘 보고 어, 적정 온도가 어떻게 되느냐, 네, 그것을 보고 네, 여기 조정을 어, 다리미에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예. 아, 저는 잘 녹아지네요. 타지도 않고요, 지금. 네, 아주 잘 녹아집니다. 네, 음, 미끌미끌 잘 녹아지고 있습니다. 예, 떨어뜨려서 촘촘하게 떨어뜨려 줍니다. 잘 녹고 있죠? 네, 촘촘하게 한 오 센티미터 간격? 네, 된 다음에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데크가 이렇게 일어나면 안 되겠죠. 네, 안 일어날 정도의 온도로 적당하게 맞춘 다음에 네, 스무스하게 해주십시오. 다시 녹이고, 네, 떨어뜨려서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네, 떨어뜨린 다음에 네, 다리미로 문질러 주면 됩니다. 문질러 주어서 골고루 네, 바를 수 있도록 네, 충분히 하면 되겠죠. 너무 두껍게 할 필요도 없겠죠. 괜히 뭐 이제 어, 시즌이 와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될 때 스노우보드든 스키든 네, 데크 사용하게 될 때 다시 또 scrape 네, 깎아내야 되니까요. 그리고 한 곳에 계속 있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오래 오래 머물면 안 되겠죠. 네, 데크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네, 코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이 싹 네, 잔여물들, 네, 왁스 먼저 묻어있는 잔여물들을 어, 리무버로, 왁스 전용 리무버나 또는 스티커 제거제, 네, 가성비로 그렇게 뿌려서 닦아주고 그렇게 깨끗하게 어, 표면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다리미나 또는 왁스 전용 다리미를 와 왁스를 이용해서 온도를 왁스의 스펙 적합한 온도에 맞춘 다음에 네, 이렇게 데어서 똑똑똑똑 네, 좀 촘촘하게 떨어뜨려, 떨어뜨리고 그리고 이렇게 발라주면 지금 코팅이 잘 되었습니다. 볼까요? 네. 보이나요? 네, 이 부분 보이나요? 네, 이 부분이 네, 코팅이 잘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스키, 스노보드 데크 보관 왁싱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요번 또 스키장 시즌이 오게 되면 이제 네, 벗기고 왁스, 왁스 지금 묻어 있는 것 벗기고 준비하는 과정도 한번 기회가 되면 네, 반응이 있으면 또 촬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